아, 저 얼굴 뽑힌 거 맞습니다. 확신합니다. 얼굴 뽑혔습니다.
너 마음에 든다 하는 눈빛으로 <laughs>
저를 대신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대홍 38기 유튜브 팀을 맡고 있는 서경강 8팀의 에이스 임준우,
서경강 7팀의 신내림 김나연입니다.
와. 네, 오늘 저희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계시나요?
신대홍 38기 유튜브 팀의 첫 번째 콘텐츠 오비분들에게
물어봐를
진행할 겁니다. 이 콘텐츠를 위해 무려 이전 기수에서 지방팀 팀장을 맡으신 엘리트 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환영의 박수로 오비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그럼 차례대로 지역 특색을 살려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 나는 신흥 강좌에서 텐션을 맡고 있는 텐션 강자 주연이라고 해. 잘 부탁해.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뉴 신스 팀장 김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슈 와슈 쏠쏠이 와슈 대전 충청팀 팀장을 맡았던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솔루션 네, 광주전라 팀장 맡았던 노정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오비분들에게 물어봐 컨텐츠는 저희가 질문을 하면 그것을 듣고 이 질문에 대한 생각이 O인지 X인지를 자유롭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게임 진행 방식 혹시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아, 네, 그럼요.
솔직히 신대홍 면접을 보고 난 붙을 것 같았다.
하나, 둘, 셋.
저는 사실 신대홍을 재수를 했는데 그때 두 번째 면접에서 제가 6개월 동안 신대홍을 준비를 하면서 준비했던 자료들을 보여드렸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수석님께서 너 마음에 든다 하는 눈빛으로 <laughs> 신대홍은 그렇게 노력하는 거를 지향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좀 붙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면접을 5명이서 같이 봤는데 그 5명 중에 사실 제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네. 그래도 또 이렇게 신한하면 이미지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신한의 얼굴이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저는 33기에서 한번 떨어져서 37기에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지원을 했는데 제 필살기는 마지막으로 할 말이었거든요. 수석님께서 저희 면접 때 마지막으로 할 말을 안 시키시고 부산에서 특색 있게 홍보할 곳, 그걸 이제 마지막으로 할 말 대신 시키시는 거예요. 면접 망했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다행히도 붙어서.
다음 질문입니다. 내가 다시 신대홍을 한다면 휴학을 할 것이다.
하나, 둘, 셋.
인생은 어차피 힘듭니다, 여러분. 어차피 인생은 하드코어인데 이게 함께 이렇게 병행할 수 있다는 고민이 가지만 있다면 신대홍 활동이 꼭 휴학을 해야지 할 수 있는 활동이다라는 거는 아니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저는 신대홍 37기를 할 때에도 휴학을 하고 있던 상태였는데 휴학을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다양한 활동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대홍 활동을 하다 보면 진짜 열정이 넘쳐가지고 추가로 미션을 더 진행하고 싶어 하는 팀원들도 굉장히 많고 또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휴학을 한다면 더 다채로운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휴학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입니다. 내가 다시 신대홍을 한다면 팀장을 다시 맡을 것이다. 하나, 둘, 셋.
저는 저를 대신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편집도 가능하고 기획도 가능하고 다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팀장으로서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팀장을 하면 장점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정말 활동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수석님과도 연락을 자주 할 수 있다는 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인가요? 팀원 중에 저보다 훨씬 역량 있는 팀원들이 많았어가지고 다시 기회가 된다면 저보다 역량 있는 팀원이 한 번 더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나는 신대홍 외모 덕분에 붙은 것 같다.
하나, 둘, 셋.
뭐 말이 필요합니까? 죄송합니다.
아, 저 얼굴 뽑힌 거 맞습니다. 확신합니다. 얼굴 뽑혔습니다. 얼굴이 수석님께서 되게 기대를 하셨던 것 같아요. 사진을 보고서는. 근데 실제로 보고는 좀 그만큼 실망도 많이 하셔가지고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모바일상에서는 제 얼굴이 괜찮다. 얼굴 뽑혔을 만하다.
신대홍 붙어서 나는 신한은행 처음 사용해봤다.
하나, 둘, 셋.
아, 네, 전 진짜 처음 써봤습니다. 그때 계좌도 처음 만들어갖고, 근데 이제 써보니까 너무 편하고 이제 타행을 사용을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소글이 편해가지고.
맞죠.
네, 현재까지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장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신한은행의 장점은 일단은 잘생긴 홍보부의 서찬민 수석님이 계시다는 게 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표지 모델이 또 뉴진스 아닙니까?
아, 인정.
또, 네, 요즘 네, 아주 트렌드에 아주 예, 따라가는 은행.
맞죠, 맞죠.
저는 실제로 15살 때부터 신한은행 사용했었고 제 첫 거래은행이 신한은행이었어요. 33기에 처음 지원했을 때도 그걸 강조해서 지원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간지납니다. 부산 사람은 간지나는 걸 좋아해서.
네, 다음 질문입니다. 두 팀은 또 콜라보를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서로 팀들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생각하는 대구팀의 장점은 굉장히 에너지가 좋아요. 그래서 같이 콜라보를 진행하면서 굉장히 신나게 진행했었고 또 친구들이 유튜브 각을 정말 잘 잡아서 영상이 굉장히 다채로워졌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가.
네.
부산팀 친구들을 보면 마음의 안정이 오는 것 같아요. 서로가 끈끈하다는 거, 팀 간의 이런 유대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점들이 보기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신대홍 37기를 하면서 여태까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 한순간을 뽑자면은 어떤 순간인지.
저희는 아무래도 노력상을 주셨던 순간이 아닐까. 정식적인 상이 아니고 그냥 임의로 만들어주신 상인데 정말 예상 못했었고, 그래서 그냥 그 상을 받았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았고,
저희가 생각했던 방향대로 조금 진행이 안 됐던 그런 콘텐츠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다들 많이 지쳤었는데 서로 뭐 이런 신대홍 이야기도 하고 뭐 앞으로의 뭐 진로라던가 혹은 뭐 ex girlfriend, boyfriend 이런 얘기들 하면서 그러면서 만들어냈던 게 솔라게라는 콘텐츠였어요. 그래서 사실상 다른 콘텐츠를 한 2시간 기획하고 제대로 실현을 못하다가 짧게 숏폼으로 만들었던 약간 이렇게 내리면서 시작하던 이런 콘텐츠가 있었는데 네, 그게 10분 컷으로 만들어진 그런 콘텐츠라는 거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봤어요. 네.
네.
오빠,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좀 흔들리고 있어.
누구야? 종훈이야?
오해야. 나 종우 오빠한테 흔들린 거 아니야.
그럼 누군데?
쏠한테 흔들린 애그. 쏠 어플에서 흔들기만 하면 원하는 화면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구.
좋다구.
우리 사이도 좋다구.
좋다구.
네, 이번에는 마지막 질문인데요. 마지막 질문은 OX가 아니라 밸런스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오, 네.
첫 번째, 신대홍 불합격 문자와 함께 치킨을 먹기. 두 번째, 신대홍 합격하고 매일 밤 10시에 수석님과 치킨을 먹기.
아, 저는 뭐가 됐든 수석님과 매일매일 치킨을 먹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그 아픔을 한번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수석님과 매일 치킨 먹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그 수석님이 참 저는 제가 참 사랑하시는 사랑하는 분이지만 네, 아, 네, 말이 잘 안 나오네.
왜 갑자기 말을 더듬으시죠?
제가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치킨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먹는 거는 수석님이 싫어서가 아니라 네, 제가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아, 치킨이 싫어서 맞죠?
치킨 먹으러 갈까요, 좀 이따?
음.
<laughs> 수석님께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팀 유지하고 아무런 수상 없음. 네, 팀원 모두 바뀌고 최우수 및 개인 최우수 수상하기. 바로 가능합니다.
무조건 현재 팀 유지입니다.
현재 팀 유지입니다.
네.
아무런 수상 없음인데.
네. 저희 팀 조합이 말이 안 된다고 저희 주변 친구들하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얘기해줘서 그래서 아무런 수상 없어도 현재 팀 유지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모두 즐거우셨나요?
아, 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모두 성실히 대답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유튜브 팀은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모두 안녕!
안녕.
안녕.